안녕하세요. 동막골농원 알속기를 하고 있습니다. 1차는 이렇게 훑어야 훑어주고요. 이렇게 어깨송이도 이렇게 훑은 길에 잘라주고요. 이렇게 훑어도 또 봉지 씌우기 전에 또 한번 또 알속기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한번 이렇게 안 훑으면은 알속기 할 때 아주 애먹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까운 거 무시하고 이렇게 알속기를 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뭡니까? 이렇게 알속기를 안 하면 욕심, 처음에는 요걸 다 익혀봐야지 했는데 그건 욕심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훑으면은 이렇게 알이 이렇게 1차적으로 이렇게 솎아집니다. 잘 보일지 몰라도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게 필수로 알속기가 봉지 싸기 전에 아주 필수입니다. 올해는 다른 분들은 이게 화진이 많이 왔다 그러는데, 화진은 알이 듬성듬성 이렇게 맺혀 있는 거, 그걸 갖다가 이제 화진 온다, 이제 이런 거고요. 요것처럼 이렇게 열매가 몇 개 안 달린 걸 이렇게 화진이라 그럽니다. 많이 왔다 그러는데 저희는 아주 잘 됐어요. 이렇게 잘 돼서 어깨송이도 따주고 이렇게 한번 훑어주고 그런답니다. 글쎄 날라리 농사꾼인데 이렇게 또 하늘에서 다 알아서 이렇게 하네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에서 그러지 않습니까? 범사에 늘 감사하라. 저는 또 그런 그 마음이, 그 말씀이 이렇게 마음에 와 이렇게 닿습니다. 늘 모든 일에 이렇게 감사.
감사하고 할 줄 알아야 또 자연에 또 이렇게 순리에 맞게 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laughs> 어떻게 영상이 어떻게 잘 나온지 몰라도 이런 거는 어깨송이 이렇게 미리 따줍니다. 나중에 따주면 또 아깝고요. 포도송이 이제 모양을 내려면은 이렇게 이제 나온 것들 이렇게 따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훑어주고요. 그러면 아주 바닥 보시면요, 이렇게 많이 떨어졌답니다. 자, 오늘은 동막골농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